예. 오늘의 시와 연결된 다윗의 아주 재미난 일화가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재미나다고, 제가 볼 때는 뭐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그 재미가 있, 있기도 했지만은 사실 오늘의 시를 읽어보면 다윗 당사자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전혀 그렇지 않았었어요. 이 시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힐 때, 아니 잡히고 나서 지은 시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기록에 의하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가드 왕에게 도망을 했는데 도망가서 얼마간은 잘 지냈어요. 근데 가드 왕 곁에 있는 신하들이 이 다윗을 붙잡고 왕에게 이 다윗의 신분을 고하면서 다윗이 큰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이 다윗은 사울보다도 더 백성의 칭송을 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 이 사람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 사람이 왕이 되면 우리에게 크게 해가 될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을 들은 이 다윗이 크게 위태로움을 느끼지 않겠어요. 이제 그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위기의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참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뭐냐면 미친 척하는 거였어요. 문을 끄적거리고 희죽희죽 웃고 침을 질질 흘리고, 이건 누가 봐도 영락 미친 사람의 형국이었어요. 왕이 노발대발하지요. 아니 미친 자를 내게 데려와 가지고 뭐 이러쿵저러쿵 말하느냐 그러면서 이 다윗을 살려주라고 그렇게 쫓아내 버린다는 얘기가 거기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 내용과 이 시편 오십육 편을 연결해 볼 때 다윗은 무척 원통했던 모양이에요. 이게 그저 잠시 그 순간의 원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마 하루 종일 그 원통한 마음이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어떤 경우에 예, 그 원통함이라는 건 하루로 끝나지도 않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일 절이나 이 절이나 오 절에 보면 반복해서 종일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종일 치며 압제합니다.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습니다. 종일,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함이라고. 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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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해요.
그도 그럴 것이 이 가드 사람들은 골리앗과 같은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어린 시절 그 물맷돌 몇 개 가지고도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우며 거인 골리앗과 그 일당들을 무찔렀던 다윗이에요. 그때를 회상해 볼 때 참으로 지금 이 순간 너무 비참함을 느끼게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는 그 비통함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이 시를 적고 있어요. 팔 절에 보면 의미 있는 십구 절이 나옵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의 나그네 길에 산, 나그네 길 동안에 그는 많은 눈물을 주님께 올려드렸을 거예요. 이 팔 절의 고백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그 다음에 나타나는 하나님 의지의 신앙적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또 그 의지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에 찾아들었던 모든 두려움이나 억울함이 물러가는 비결이 뭐였느냐? 그것은 바로 이 눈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병에 담기는 우리의 눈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것은 회개, 회심의 눈물일 거예요. 우리가 주초의 월요일에도 시편 오십일 편 참회시를 보았죠. 그 시에 절절히 넘쳐 흐르는 다윗의 눈물을 우리는 읽었어요. 뭐 시편 육 편에도 그렇고 시편 십사 편이나 시편 뭐 삼십이 편 같은 이 많은 십구 절 속에서 우리는 다윗의 많은 눈물을 봅니다. 그의 침상이 다 적셔지고 그의 요가 눈물로 축축해지는 그런 고백들을 우리는 읽어봅니다. 그 눈물들은 어떤 눈물입니까? 바로 회개의 눈물이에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 이하에 보면 거기 예수님께서 어느 사마리아인의 집에, 우리가 문둥이 시몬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사마리아인의 집에 들어갈 때, 그때 사람들이 죄가 많은 여인이라고 알려지는 한 여인이 예수님 곁으로 옵니다. 예수님 발에 그녀는 자기의 눈물을 펑펑 쏟아요. 여러분, 발을 닦을 만한 눈물이라, 발을 닦을 만큼의 눈물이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눈물이겠어요? 그 발을 다 적시고도 남을 많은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눈물 흘려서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에 그 예수님의 묻은 때를 다 씻어내고 눈물을 씻어내고, 그리고 거기에 천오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큰 가격의 향유를 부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힐난해요. 제자들도 그녀를 힐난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리하지 말라 합니다. 그녀에게 말하셔요. 네 죄 사함을 받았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갈 은혜의 보장은 바로 믿음의 눈물, 참회의 눈물, 바로 그 눈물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아시죠? 닭이 울자 그가 새벽닭 울음소리와 함께 그 역시도 그곳을 벗어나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간절한 통곡의 눈물을 흘렸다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눈물이 그를 살게 하는 거예요. 그 눈물이 부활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를 굳이 찾아가시고 또 찾아가셔서 사명의 사람으로 부르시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가룟 유다와 똑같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했지만 가룟 유다와 다른 차이를 보이는 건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눈물입니다. 예수님이 눈물을 보고 계셔요. 하나님이 눈물을 보고 계셔요. 근거 없는 얘기긴 하지만 바울이 마태, 아, 저 사도행전 구 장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잖아요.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그가 앞을 보지 못하는데 왜 앞을 보지 못할까라고 말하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고 바울이 평생에 자신의 육체의 가시로 하나님께 치유받기를 원했던 그 안질환, 그 안질환이 생긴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는 거예요. 너무 많은 눈물을 흘려서, 너무 많은 눈물을 흘려서 앞을 보지 못하게 될 정도였고 그것이 그의 평생을 괴롭히는 질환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가 그 일로 인하여 간절하게 세 번이나 매달리고 기도하는데도 왜 치유해 주지 않으셨을까? 다윗은 워낙 뛰어난 사람이에요. 뛰어난 사역과 헌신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그 다윗이 혹여라도 교만해질까 봐 그 눈에 안지를, 예? 앞을 잘 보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만날 때마다 아, 그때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눈물로 회개했던 사람인데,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었던 사람인데, 나는 배설물처럼 여겨야 될 사람인데, 바로 그것을 회상하고 회심하는 그 끊임없는 눈물의 세월들을 지나게 하기 위해서 치유해 주지 않으신 거예요. 그만큼 눈물이 필요한 거예요. 저나 여러분의 인생에는 이미 어쩌면 평생에 한번 꼭 흘려야 되는 회심의 눈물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맞아들이는 눈물. 내가 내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 내가 구원받았다 하는 이 십자가 은혜를 절절하게 느끼는 그 눈물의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 눈물의 감격을 가진 사람들은 더 많은 눈물을 흘려야 돼요. 정신없는 눈물을 흘려야 돼요. 언제? 우리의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악의 깨달음이 내게 주어졌을 때, 지난 주일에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순간을 만날 때, 그때 자복의 눈물, 회개의 눈물을 쏟으면서 주님 앞에 와야 되는 거예요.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죠. 다윗이 왜 위대한 신앙 인물이 되었느냐? 그건 다른 데 있지 않았다. 그는 끊임없이 죄를 깨달을 때마다 회개의 눈물을 쏟았을 뿐 아니라 그는 끊임없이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기도하는 인생을 살았다. 여러분, 회개의 눈물, 회심의 눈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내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 소망의 눈물이에요. 우리가 절절히 원하는 소원이 있잖아요. 그 소원은 그냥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아요. 소원의 결실은 눈물을 타고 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소원하는 마음이 있는데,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눈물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눈물로 애타게 기도해야 되지요. 열왕기하 이십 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이제 병들어 죽게 될 것을 선고받을 때 그가 한 일이 뭡니까? 면벽하고 면벽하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며 통곡했다고 적고 있어요. 거기 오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눈물 때문에 그는 십오 년의 생명 연장을 받았어요. 조금 더 살고 싶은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께 눈물로 아뢰 때 하나님이 그 소망의 눈물을 보시고 그가 바라지 않은 십오 년의 놀랍고 풍성한 응답의 역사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한나라는 믿음의 여인이 통곡하면서 하나님에게 나도 좀 자녀를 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그는 그 기도의 자리를 눈물로, 눈물로 적시며 그 기도의 자리를 보내게 됩니다. 그럴 때 그녀의 그 눈물을 씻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다가옵니다. 그 은혜는 다른 거 없어요. 바로 말씀입니다. 그녀는 말씀에 의지하고 그의 눈에 눈물을 씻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결국 그녀의 눈물을 씻겨주는 수고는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다윗도 보세요. 그가 절절하게 울으면서 그는 종일이라는 말만 세 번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십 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똑같은 말을 같은 구절에서 두 번, 그리고 이 전체 시에서 세 번 반복해요. 여러분, 우리 신앙 인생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표시가 뭐예요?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그의 눈물을 씻어내고 소망의 미래를 향해 힘차게 갈 수 있었느냐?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거죠. 기도의 그물을 내리고 소망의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제쳐두고 믿는 신앙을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신앙은 말씀에 의지하는 거예요. 결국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고 이 약속의 말씀에 보장되어 있는 천국의 소망을 갖잖아요. 가장 큰 천국의 소망은 우리의 눈물을 타고 가는 걸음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크고 작은 모든 소원을 이루는 비결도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의 눈물에 있어요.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제가 다니던 예, 그 교회, 어린 시절 다니던 그 교회에는 지하에 개인 기도실이 있어요. 개인 기도실이 두 개 있고 그룹 기도실이 하나 있는데 개인 기도실 두 개 중에 안쪽에 있는 기도실을 저는 자주 들어갑니다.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그 기도실에서 살았어요. 제가 목사가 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지 않나. 제가 그 기도실에 들어가면 그 기도실에 아주 크고 넓은 방석이 있어요. 그 방석은 언제나 젖어 있어요. 물론 그곳이 지하이기 때문에 지하의 그 습기 때문에 축축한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근데 저는 어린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 교회의 기도의 어머니들이, 기도의 아버지들이 바로 이 자리에서 흘린 눈물 때문에 이 방석은 항상 젖어 있지 않을까. 저도 참 많은 눈물을 거기에 쏟아 놓았어요. 참 많은 눈물을 거기서 쏟았어요. 어린 나이에도 주님, 주님 좀 보여주시라고 하는 눈물로부터 비롯해서 저의 많은 눈물을 거기에 쏟아 놓았어요. 눈물을 쏟아야 됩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기도의 눈물을 쏟을 줄 알아야 이 교회의 신앙의 후배들이 기도의 눈물을 쏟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눈물 흘리는 교회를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으셔요. 세 번째 흘려야 될 눈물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눈물이에요. 앞서서 말씀드린 두 개의 눈물은 나를 위한 눈물이죠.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우리가, 여러분 어찌 나만 위해서 정욕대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눈물만 끊임없이 흘려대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좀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흘리는 눈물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히브리서 예, 성경을 제가 새로 바꿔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여기 예수님의 눈물을 소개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흘리셨던 그 눈물을 소개해요. 여기에 비록 말하기는 자기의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통곡과 눈물을 흘렸다라고 말하지만 살기 위해서 흘리신 눈물이 아니잖아요. 고통을 면하려고 흘리신 눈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기꺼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셔야 저나 여러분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흘리신 바로 그 눈물인 거예요. 주님은 그 눈물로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어요. 저나 여러분들도 좀 그런 하나님 나라 구원 건설을 위한 눈물의 역사를 이어가야 돼요. 좀 교회를 위해서 우셔야 되고 선교를 위해서 우셔야 되고. 여러분, 지난주일 오후에 우리가 김근영 선교사님의 그 선교 역사에 대한 동영상도 보고 또 선교에 대한 말씀도 들었잖아요. 선교가 불일 듯 일어나고 그 선교사만 아니라 오늘도 선교 현지에서 크고 작은 많은 어려움 속에 여기 시편 오십육 편에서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고통 속에 선교의 역사를 열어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 건설의 역사를 위해 애쓰고 있는 그들을 위한 눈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흘리신 눈물에 비할 수 없는 아주 보잘것없는 눈물이지만 하나님 나라 건설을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눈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에스겔서 구 장 사 절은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멸망받는 가운데서도 주님이 기억하시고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비판이나 비방이 아니에요. 이 나라의 안타까운 현실을 보고 입에 침을 튀겨가며 온갖 비탄, 비방이나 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 믿는 사람에게 그걸 원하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뭐예요? 방금 말씀 나눈 것처럼 바로 눈물 흘리는 자, 이 나라의 안타까운 현실이 보이면 그것을 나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기도하는 눈물의 사람의 그 이마에 표를 해두라고. 나중에 이 예루살렘을 다 멸망시키는 한이 있어도 내가 그 이마에 표가 있는 눈물의 백성은 꼭 구원해 주겠다고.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저나 여러분은 그 약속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굳이 이 나라를 위한 눈물을 흘리자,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필요한 눈물은 뭐냐? 바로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한 눈물이에요. 주님의 나라 신월제일교회를 위해 눈물 흘려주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선교 역사를 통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애쓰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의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교사를 위해 기도할 때 눈물 한 방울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자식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형제도 버리고 그 불모지에서 늘 위기 가운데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생각할 때 어찌 눈물이 안 나고 예수 믿는다 하겠습니까? 우리는 눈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가 세 가지 눈물을 소개해 드렸어요. 다윗도 이 눈물의 세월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입잖아요. 구절에 보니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할렐루야. 언제 하나님이 내 편인 걸 알게 되느냐? 눈물이에요, 눈물. 회심의 눈물을 흘리고 죄를 씻음 받을 때 하나님이 내 편 되고 나의 죄를 용서하는 걸 알게 돼요. 내가 간절한 소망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소망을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바로 그 눈물로 의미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 편 되셔서 내게 이 일을 이루어 주셨구나. 찬송과 영광이 넘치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나도 주님과 함께, 나도 주님처럼 고난받을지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나의 삶을 살고 싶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을 위해 내가 적은 물질이라도, 내가 적은 기도라도 열심히 하겠다라는 눈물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시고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남은 생에도 주님이 내 편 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위하여 저나 여러분이 눈물의 세월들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난 세월의 눈물을 주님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저 드라마나 보면서 그저 흘리는 감정적인 눈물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흘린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실 겁니다. 나를 곡해하고 억울하게 만드는 그 어리석은 많은 인생들, 사악한 인생들로 인해 내가 흘린 눈물도 주님은 꼭 주의 병에 담아두셨을 것입니다. 주님이 내 편이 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눈물, 우리가 지금까지 흘려왔던 눈물만 아니라 앞으로 사는 세월 동안에도 이 눈물을 주의 병에 담기를 주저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눈이 아프고 안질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흐르는 그런 눈물 말고 정말로 나의 죄를 깨닫고 절절하게 회개하며 흘리는 눈물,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실 분은 내 편이 되시는 하나님밖에 없다 생각하고 통곡의 눈물로 내 소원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눈물, 무엇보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오늘도 복음 선교의 역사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주의 백성들, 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우리도 그들과 동참 동역하며 흘리는 간절한 눈물, 하나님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이런 눈물의 세월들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의 기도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처럼 통곡과 눈물로 우리의 소원을 아뢰 줄 아는 이 믿음의 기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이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될 것입니다. 그들의 다음 길을 열어주시라고, 그들의 소원과 비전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펼쳐주시라고 우리는 많은 눈물을 흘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의 눈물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에게도 응답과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게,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